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코로나19 장기전에 대비해 보건과 경제, 심리 분야로 나눠 3대 방역정책을 제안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18일 경기도청에서 코로나19 관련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집단 감염을 막기 위해 PC방, 노래방, 클럽 형태업소에 대한 밀접이용제한 행정명령을 담은 보건방역, 재난기본소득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경제방역, 과도한 불안감과 공포를 극복할 수 있는 심리방역 등 3대 방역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이재명 지사는 이날 코로나19와의 싸움은 단기 토너먼트가 아니라 장기 리그전으로 경기도는 오늘부터 코로나19와의 동거에 대비하겠다며 경제가 미쟁유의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다. 보건방역에 더해 이제는 무너져가는 경제를 함께 살필 때라고 제안 배경을 설명했다. 보건방역으로 이 지사는 이날 감염 위험이 높다고 판단되는 PC방, 노래방, 클럽 형태업소 등 3대 업종을 대상으로 밀접이용제한 행정명령을 발동했다. 이에 따라 이들 다중이용시설은 감염관리 책임자 지정, 이용자 및 종사자 전원 마스크 착용, 발열, 후두통, 기침 등 유증상자 출입금지, 이용자 명부 작성 및 관리, 출입자 전원, 손소독, 이용자 간 최대한 간격 유지에 노력할 것, 주기적 환기와 영업 전 후각 1회 소독 및 청소 등 7가지 수칙을 준수해야 한다. 행정명령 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고발, 위반업체의 전면 직갱 영업금지, 위반에 따른 확진자, 발생 시 조사, 검사, 치료 등 관련 방역비 전액에 대한 구상권 청구를 하게 된다. 현행 감염병 예방법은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감염병 예방을 위해 집회나 여러 사람의 집합을 제한하거나 금지할 수 있다. 이번 행정명령은 즉시 효력이 발생하며 각급 학교가 개학하는 4월 6일까지 지속된다. 도는 23일까지 6일간 계도기간을 부여하고 이후부터 강력한 단속에 나서기로 했다. 이에 도는 위기지원, 금융지원, 대출 연장, 공적일자리 제공, 중소기업과 자영업 지원 등 가용 가능한 모든 정책을 신속하게 시행할 방침이다. 경제방역 정책으로 이 지사는 국민 1인당 100만 원의 재난 기본소득을 다시 한번 중앙정부와 정치권에 요청했다. 노벨경제학상 수상자 폴 크루그만 등 세계적 경제석학들의 감세 같은 간접 정책보다 현금 지급 같은 직접 지원 정책을 촉구하고 있고 홍콩, 미국도 경제적 재난에 대비하는 일시적 기본소득을 추진하고 있다는 설명이다. 이 지사는 경제가 멈춰가는 지금 미국, 홍콩 등의 현금 지급 정책, 즉 재난 기본소득은 가난한 자들을 골라 혜택을 주는 복지 정책이 아니라 불가피한 생계활동으로 생기는 감염 위험을 줄이는 방역 정책이자 죽어가는 경제를 살리고 순환시키는 응급수혈 같은 경제정책이라며 사용기한이 정해진 지역화폐나 바우처로 지급해 자영업자와 중소상공인의 숨통을 틔우고 지역경제를 살려야 한다고 강조했다. 아울러 이 지사는 기본소득 끝장 토론도 공개 제안했다. 그는 저성장 시대 일자리와 소비 및 가처분 소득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지속적 경제성장을 위해 피할 수 없는 경제정책인 기본소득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불식하고 국민적 이해를 높이기 위해 시기, 방식에 무관하게 기본소득 끝장 토론을 공개 제안한다고 밝혔다. 심리방역과 관련해서 이 지사는 과도한 불안감과 공포를 극복하고 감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일상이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사회학자와 심리학자 등 전문가들과 함께 심리방역을 위한 정책을 마련하고 시행하겠다고 밝혔다. 이 지사는 코로나19가 위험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대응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는 뜻이라며 지금도 수많은 연구진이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온 힘을 쏟고 있어 머지않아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될 것이다. 예방수칙 준수와 선진 방역으로 최대한 감염을 줄이고 피해를 최소화하며 시간을 벌어야 한다고 설명했다. 이 지사는 끝으로 더 큰 희생과 더 많은 이들의 고통을 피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를 용인해 주시기 바란다며 모두를 위해 특별한 희생을 치르는 분들을 위해 그에 상응하는 특별한 보상 방안들을 찾아보겠다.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강조했다. 다음은 밀접이용제한 행정명령 관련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코로나19 사태 장기화에 대비해야 한다며 감염 위험이 높다고 판단되는 PC방, 노래방, 클럽 형태업소 등 3대 업종을 대상으로 밀접이용제한 행정명령을 발동했다. 지난 17일 코로나19 예방수칙을 위반한 137개 종교시설에 내린 행정명령과 같은 것으로 4월 6일까지 지속된다. 이재명 지사는 18일 경기도청에서 코로나19 관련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19와의 싸움은 단기 토너먼트가 아니라 장기 리그전으로 경기도는 오늘부터 코로나19와의 동거에 대비하겠다며 이같이 밝혔다. 이번 조치는 세계보건기구가 세계적 유행을 선언한 데 이어 전문가들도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를 전망한 데 따른 것이다. 해외 유입 감염과 함께 수도권에서 집단 감염도 늘고 있어 코로나19가 토착화되는 상황에 대비해야 한다는 것이 이 지사의 판단이다. 이 지사는 안 그래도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경제활동 제한을 신중해야 하므로 경제활동 제한은 최대한 피하려고 노력했다면서 소규모지만 집단 감염이 확산 일로에 있어 부득이 비말 감염 위험이 큰 클럽, 콜라텍, PC방, 노래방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해 영업 제한 행정명령을 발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이에 따라 이들 다중이용시설은 감염관리 책임자 지정, 이용자 및 종사자 전원 마스크 착용, 발열, 후두통, 기침 등 유증상자 출입금지, 이용자 명부 작성 및 관리, 출입자 전원, 손소독, 이용자 간 최대한 간격 유지에 노력할 것, 주기적 환기와 영업 전 후각 1회 소독 및 청소 등 7가지 수칙을 준수해야 한다. 행정명령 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고발, 위반업체의 전면 직갱 영업금지, 위반에 따른 확진자 발생 시 조사, 검사, 치료 등 관련 방역비 전액에 대한 구상권 청구를 하게 된다. 현행 감염병 예방법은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감염병 예방을 위해 집회나 여러 사람의 집합을 제한하거나 금지할 수 있다. 이번 행정명령은 즉시 효력이 발생하며 각급 학교가 개학하는 4월 6일까지 지속된다. 도는 23일까지 6일간 계도기간을 부여하고 이후부터 강력한 단속에 나서기로 했다. 이 지사는 PC방, 노래방, 클럽 등에 대한 제한 명령을 시작으로 감염병이 확산되는 경우 더 많은 제한 조치들이 취해질 수 있다면서 도민의 삶을 제한하는 조치를 해야 하는 상황에 이른 점에 대해 경기도 방역 책임자로서 큰 책임을 느끼며 깊이 사과드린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그러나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제일 의무인 도지사로서 비난을 감수하고서라도 그 의무를 이행할 수밖에 없는 점에 대해 널리 양해를 바란다면서 도민 여러분의 집단 지성을 믿고 도지사로서 도민 전체의 안위를 최우선에 두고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 다음은 코로나19 긴급대책단 정례 브리핑입니다. 임승관 경기도 코로나19 긴급대책단 공동단장은 18일 0시 기준 경기도 코로나19 확진자는 278명이라고 밝혔다. 이는 전일 0시 대비 13명 증가한 것이다. 인구 100만 명당 확진자 발생수는 20.3명으로 전국 17개 시도 중 9번째다. 시군별로는 성남시 78명, 부천시 41명, 용인시 21명 순이며 하남시에서 신규 확진자 1명이 추가돼 도내 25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 인구 10만 명당 확진자 발생수는 성남이 8.12명으로 가장 높고 과천 6.84명, 부천 4.80명 순으로 나타났다. 경기도 확진자 중 59명은 퇴원했고 현재 216명이 격리 치료 중이다. 이와 함께 임 단장은 경기도 확진자 진료 경과에 대해 발표했다. 2월 9일부터 3월 13일까지 경기도 의료원 산하 6개 병원과 성남시 의료원 등 총 7개 병원 코로나19 입원 환자의 의무기록을 분석한 결과 이 기간 경증 환자 위주로 총 181명이 입원했다. 이 중 퇴원 환자가 24명, 상급병원으로 전원된 환자가 5명, 현재 입원 중인 환자가 152명이었다.
남성이 44.2%인 80명, 여성이 55.8%인 101명으로 여성이 남성보다 많았다. 환자의 평균 연령은 43세로 50대가 19.3%로 가장 많지만 최소 2세부터 최고 87세까지 전 연령대에 고르게 분포돼 있었다. 입원일 당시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사람은 23.8%인 43명이며 고혈압이 30명, 당뇨 17명, 심혈관계질환 12명 등의 순이었다. 입원 당시 증상을 호소한 유증상자는 84%인 152명이었고 29명은 증상이 없었다. 증상 중 가장 흔한 것은 기침과 발열이었고 가래, 인후통 순이었다. 입원 중 흉부 X선에서 폐렴이 관찰된 환자는 19.4%인 35명으로 22명은 한쪽 폐에, 13명은 양측 폐에 폐렴 소견을 보였다. 컴퓨터 단층 촬영을 시행한 환자는 16명으로 그중 11명은 폐렴 소견이 있었다. 31.5%에 해당하는 57명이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받았고 산소 치료는 5명이 받았다. 항바이러스제로는 칼레트라 정만을 사용했고 주로 고열 등 임상 증상이 지속되거나 흉부 X선에서 폐렴이 관찰됐을 경우 투여했다. 13일 17시 기준 퇴원 환자는 총 24명으로 모두 중앙방역대책본부 지침 6판 기준에 맞춰 24시간 간격 RT-PCR 2번 음성 확인 후에 퇴원했다. 퇴원 환자들의 평균 재원 기간은 14.6일로 가장 빨리 퇴원한 환자는 입원 8일째, 가장 길게 입원한 환자는 29일 만에 퇴원했다. 폐렴 악화 등의 이유로 상급병원으로 전원된 환자는 2.8%인 5명으로 현재까지 의료원에서 전원한 환자 중 사망자는 없다. 임 단장은 경증 환자 위주로 구성된 경기도 의료원 및 성남시 의료원 환자군을 진료하면서 검찰한 결과 처음에 알려진 것 대비 중증 전원이 많지 않다며 이는 바이러스의 병동력에 대한 재평가가 필요하다는 근거가 된다고 말했다. 이어 현재 퇴원 및 격리 해제 기준이 엄격해 병상의 효율적 회전이 어렵다면서 경기도형 생활치료센터가 정상 운영되면 이런 문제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경기도 병상 운영 현황을 보면 18일 9시 기준 도는 국가지정입원 치료병상 운영병원 3곳, 경기도 공공의료기관 6곳, 성남시 의료원 1곳 및 도내 민간 상급종합병원 4곳의 협력으로 총 14개 병원에 432개의 병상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가용병상은 172병상이다. 이와 관련 임 단장은 경기도는 코로나19 긴급대책단 소속의 의사가 확진자의 나이, 기저질환, 임상 증상을 듣고 입원 병원을 직접 배정하는 체계를 갖추고 있다며 경증 환자와 중증 환자가 처음부터 병원을 달리하여 입원하는 전달 체계가 구조화돼 있다고 설명했다.
18일 9시 기준 19명의 중환자를 치료했으며 입원 중인 환자는 13명, 회복돼 일반 병동으로 옮긴 환자는 3명, 사망자는 3명이다. 입원 중인 13명의 환자는 도내 상급종합병원 등 총 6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이중 기계호흡기 치료를 하고 있는 환자가 8명, 체외막산소 공급장치를 사용하는 환자는 3명 등이다. 사망자 중 1명은 간이식이 필요했던 간기능 부전 상태의 외국인이었고 2명은 각각 진행성 폐암과 후두암 환자였다. 총 19명의 환자 중 대남병원 등 대구, 경북 지역 환자가 10명, 분당제생병원 관련 사례가 3명 등이었다. 임 단장은 신종 감염병이 유행하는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는 이유를 세 가지로 설명했다. 첫째, 대구나 이탈리아 롬바르디아 지방과 같이 유행이 국지적으로 너무나 빨리 확산되는 현상 때문이다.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의료자원 대비 너무 많은 환자가 발생한 것이다. 임 단장은 정부와 지자체는 개인 위생 준수, 사회적 거리두기 등의 노력을 통해 같은 1,000명의 환자가 발생하더라도 일시가 아닌 수주, 수개월에 걸쳐 발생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한다며 브리핑 때마다 전달하는 경기도의 방역정책도 이런 맥락에서 계획되는 것이라고 덧붙였다. 둘째, 진료 전달 체계가 무너지기 때문이다. 증상이 없는 젊은 확진자가 병원에 있고 열이 나는 고령 환자가 집에서 기다리는 상황, 혹은 숨찬 환자가 일반 병원에 있고 증상이 경미한 환자가 상급 병원에 있는 사례 등을 말한다. 임 단장은 지난 브리핑에 말씀드린 경기도 확진자 건강관리 시스템이 이런 문제에 대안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더불어 경기도형 생활치료센터가 제 기능을 해 급성기 병원 병상 효율 증가로 병원을 두 개 짓는 효과가 나길 소망한다고 말했다. 세 번째는 중환자 병상의 확보량 때문이다. 일반 병상은 참여하는 병원을 더 늘릴 여지도 있고 비음업 병실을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대책도 있지만 중환자 치료를 위한 병상은 쉽게 만들 수 없다. 더불어 경기도 의료원은 대체로 규모가 작아 중증 환자 진료가 쉽지 않다. 다행히 경기도는 세 곳의 국가지정 입원치료, 병상 보유, 병원뿐 아니라 도내 상급종합병원들과 긴밀한 협력을 통해 중환자 치료 자원을 지원받고 있다. 현재까지 아주대학교 병원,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성남시 의료원 등에서 총 7명의 중환자를 치료했다. 임 단장은 중환자 치료를 지원해 주신 병원 관계자들께 도민을 대신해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경기도는 협력 관계가 구축된 상급종합병원들뿐 아니라 진료 역량이 있는 종합병원들과 더 많은 협력을 쌓아 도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
성남 은혜의 강교회 대규모 확진과 관련 임 단장은 소독을 위해 소금물과 분무기를 사용했다는 사례와 같이 감염병 대처에 대한 잘못된 정보로 인해 감염은 더욱 확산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이어 코로나는 신종 감염병으로 매일 새로운 과학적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으며 많은 의료인과 과학자들이 이를 바탕으로 코로나에 대한 근거를 만들어가고 있다며 정부나 전문가가 설명하는 내용에 의해 참고문헌이나 출처가 없는 내용은 검증되지 않은 것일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당부했다. 다음은 체납자 상호금융조합 전수조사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광역지방정부 최초로 체납 처분의 사각지대에 있던 새마을금고, 신협, 단위농협 등 도내 상호금융조합 388곳에 대한 일제 전수조사를 벌여 120억여 원의 금융자산을 압류했다고 18일 밝혔다. 제1금융기관은 지방세 전산 프로그램에서 즉각적인 예금 압류가 가능하지만 상호금융조합은 이러한 시스템이 없어 체납자들이 재산을 은닉하는 곳으로 이용하기도 한다. 도는 지난해 12월부터 올해 2월까지 지방세 체납자 28만 9,824명을 대상으로 상호금융조합에 투자한 출자금 및 예적금 내역을 조사한 결과 체납자 3,792명의 금융자산을 적발했다. 도는 조사를 통해 확인된 체납자 3,792명의 금융자산 120억여 원을 압류 조치하고 납부 독려 후 미납부자에 대해서는 지방세 징수법에 따라 순차적으로 추심을 진행할 계획이다. 금융자산은 출자금 61억 1,200만 원, 출자금의 예적금 58억 9,300만 원이다. 금융기관별로는 새마을금고 1,369건, 단위농협 794건, 신협 683건, 산림조합 133건 등이다. 경기도 광주에 거주하는 A씨의 경우 2016년부터 재산세 등 90만 원의 세금을 체납했다. A씨는 계속된 납부 독려에도 생활이 어렵다며 버티던 중 이번 조사에서 새마을금고에 1억 원의 출자금을 투자한 것이 확인돼 체납금 90만 원 전액을 납부했다. 연천에 사는 B씨도 재산세 등 130만 원의 세금을 체납했다가 지역 단위 농협에 2억 원이 넘는 예금을 보유한 것이 확인돼 전액을 납부했다. 이환도 조세정의 과장은 고질적 체납자에 대해서는 강력한 체납 처분을 통해 체납세금을 징수하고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체납자에 대해서는 허용된 제도 안에서 최대한 지원을 할 예정이라며 공정한 조세정의 실현을 위한 잦은 납부를 당부했다.